근데 그렇게 쓴 사람은 PD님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걸 이렇게 어필해야지라는 그런 지원서 가운데 크리에이터를 이렇게 서포트하겠다는 크리에이터의 중심이 된 자기소개서였고,
안녕하세요, 미뉴입니다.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직접 제 클라이언트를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많은 프리랜서 편집자분들이 일을 어떻게 따오고 또 어떻게 작업을 진행하면 되는지는 많이 말씀하시는데, 뭐 직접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그분들과 얘기하면서 왜 본인과 작업하게 됐는지 말하는 콘텐츠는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 고용주이신 해나경님을 만나서 왜 그 플랫폼에 구인 공고를 올리게 됐고 그렇게 많은 메일이 왔을 텐데 하필 저랑 일하게 됐는지, 그리고 저랑 일하면서 뭐가 제일 좋았는지 그런 것들 낱낱이 다 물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그럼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뭐 유튜브 촬영도 하고 그리고 뭐 이것저것 작업도 하는 스튜디오인데, 사실 제 건 아니고 이제 좀 있으면 만나게 될 고용주이신 해나경님 겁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정말 편하게 쓸 수 있게 내주셔서 여기서 거의 이제 모든 작업을 다 하고 있는데요. 지금 12시 2분이거든요. 1시간 정도 좀 기다리면 해나경님이 오실 텐데, 이제 오시기 전까지 한번 스튜디오 세팅하고 있겠습니다. 모임 공간으로 쓰다 보니까 100% 스튜디오는 아니고요. 그래서 촬영을 하려면은 이제 스튜디오의 형태로 바꿔야 돼요. 어떻게 세팅하는지 진짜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세팅을 어느 정도 마쳤습니다. 유튜브 세팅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막 어려운 건 크게 없고요. 조명 세팅하고 삼각대 카메라 세팅하고 달아두고 이게 끝입니다. 네, 그럼 세팅이 끝났으니까 일단 해나경님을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저의 클라이언트십니다. 얼마 안 되지만 이 288분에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뉴 채널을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도 큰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게 PD가 이 크리에이터 채널에 나가는 것도 아니고 크리에이터가 이런 채널에 나온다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되게 웃긴다 이거. <laughs>
이런 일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었는데 덕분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해주셔가지고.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함께 한 지 거의 한 11개월? 1년이 다 돼가는 것 같거든요. 이제 처음 만났던 게 작년 2월에 저기 상암동 카페에서 미팅하고 이제 3월부터 촬영 들어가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11개월 동안 꽤 많은 일이 있지 않았나요?
엄청난 일들이 있었죠.
<laughs>
진짜 엄청났죠.
네, 이제 그때 그 외주나라라는 플랫폼에서 공고를 올리셔서 메일을 보내드렸었잖아요. 어쩌다가 그 외주나라를 통해서 그 외주를 구하시게 됐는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이제 상의를 했어요.
네.
나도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고 싶은데 편집할 시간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 감각도 없고, 그래서 편집자님이 필요하다, 어떻게 구해야 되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외주나라라는 카페를 알려주셨어요. 이제 글을 올린 거죠. 나는 이런 이런 컨텐츠로 뭔가를 하고 싶은데 나랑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하다. 근데 피디님 기억나요? 단 함께 성장할 사람이어야 된다. 단순 편집자분이 아니라 제 컨텐츠를 같이 기획해주고 같이 제가 좀 날개를 저한테 좀 달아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지원자가 많았나요?
엄청났죠.
근데 아무래도 큰 커뮤니티다 보니까 작년 2월이면 제가 퇴사한 지 뭐 고작 6개월 됐을 때였고, 포트폴리오도 되게 좀 빈약한 상태였고 <laughs> 뭐 있는 게 없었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 중 하필 저랑 함께 하신 이유가 있는지.
<laughs> 빈약해. 그죠? 나도 미스테리인데. <laughs> 명확했어요. 명확했는데, 나 그 배웠잖아. 그때 피디님처럼 일을 해야 된다고 배웠는데, 저한테는 거의 한 3, 40통이 넘는, 훨씬 넘는 제안 메일이 왔고, 제가 이제 그거를 스톱을 시켰으니까 더 이상 안 왔지. 계속 열어놨으면 막 더 왔었겠죠. 근데 그분들의 공통점이 뭐였냐면, 엄청난 포트폴리오를 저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저 이런 거 잘해요 라고 제 메일에 압박하듯이 엄청 많은 영상을 링크를 해서 걸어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걸 제가 다 볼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표로 이제 몇 개만 찍어서 보는데, 그게 보는 게 일이었어. 보는 게 일이었다가 사막의 <laughs> 오아시스 같은 이제 <laughs> 그 메일이 하나 왔죠. 근데 그게 우리 피디님 거였는데 클릭해서 봤는데 그냥 한 줄이 딱 있었고, 링크트리로 한 줄 있었고, 그 위에 뭐가 있었는지 기억나죠?
네, 맞아요.
피디님의 자기소개서가 있었어요.
저도 퍼스널 브랜딩에 되게 관심 많고, 그리고 막 live commerce 이래서 공감대도 있다 막 그런 얘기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쇼호스트고, 그때 당시에는 고시원 콘텐츠가 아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는 나 개인에 대한 브랜딩이 하고 싶다, 퍼스널 브랜딩이 하고 싶다, 그런 피디님을 원한다라고 했는데, 피디님이 거기다 자기소개를 어떻게 썼냐면, 피디님의 자기소개를 안 쓰고 내 이야기를 써줬어. 해나경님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그걸 이제 서포트하겠다. 나도 자기개발에 관심이 많다. 그래서 공통분모가 나 있는 사람을 원했잖아. 근데 그렇게 쓴 사람은 피디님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걸 이렇게 어필해야지라는 그런 지원서 가운데 크리에이터를 이렇게 서포트하겠다는 크리에이터의 중심이 된 자기소개서였고 그 엄청난 그 포트폴리오에 그렇게 압도당해야 돼. <laughs> 언제 저걸 다 봐 막 이럴 때 링크트리 하나를 딱 줘서 그걸 딱 들어갔는데 그 카테고리를 나눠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가 너무 편했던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나는 그냥 아, 이 사람 일 잘하겠다. 솔직히 PD님의 포트폴리오는 나한테 중요하지 않았어. 컷 편집 정도만 잘하고 내 방향만 잘 잡아주면 됐어가지고 포트폴리오는 크게 중요하지 않았고 이분의 마인드가 되게 중요하고 감각적인 거. 근데 일 잘하게 보였고 감각적으로 보였어요.
제가 계속 막 메일을 보낼 때 내가 뭘 잘하는지 주구장창 보내는 게 아니라 공고에 타겟팅을 해서 보내야 한다.
아, 맞아.
그래야 답장률이 더 올라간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게 제가 그냥 이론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저도 겪고 있고 1년간 정말 많은 일들을 겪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맞아. 이거는 확실한 게 왜냐면 내가 진짜 피디님 내 주변 사람들 만날 때마다 피디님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물어볼 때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사실.
네.
근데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주요한 포인트인 것 같긴 해.
이런 클라이언트를 만나셔야 합니다. 쉽지 않은데.
하지만 없을걸?
<laughs>
<laughs> 아, 웃겨.
지금 채널 규모로 보면 막 그렇게 크지 않은데 사실 채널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부수익을 보면은 뭐 거의 10만 단위 크리에이터 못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유튜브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알리고 어떤 마케팅을 하고 또 이제 그런 지식 창업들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그런 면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편집자로 아니 PD로 시작해서 무조건 채널의 규모나 구독자 수만 집착하기보다는 결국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목적이 이제 돈이잖아요.
그쵸, 수익화죠.
이제 돈이 빠질 수가 없는데 이 사람의 매력을 어떻게 극대화시켜서 그걸 통해서 수익화를 시킬 것인가. 사실 뭐 이거를 해나경님의 능력으로 한 거지만 유튜브가 매개체가 됐고, 그래도 뭔가 연말 모임도 그렇고 같이 꾸려 나가서 되게 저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이제 시작하는 PD분들이 좀 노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요. 그건 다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했지. 맞아요.
저희가 엄청 알려진 사람들은 아니지만 이상적인 관계가 아닌가.
엄청 이상적인 관계죠.
예.
진짜 채널의 사이즈는 커지지 않았지만 사실 내실은 엄청 있잖아요. 저희가 찐팬들도 많고 수익도 많이, 사실 협찬 광고 하나 붙지 않았는데 이렇게 수익화를 시킬 수 있다는 게.
그쵸.
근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을 어쨌든 PD님이 잘 꺼내줬고 그걸 살려줬고 그게 이제 수익으로도 연결이 되기는 했는데, 우리가 이런 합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 또 일이 먼저가 아니었던 것 같긴 해요. 우리는 같이 함께 성장해야 된다는 게 베이스가 됐기 때문에 단시간에 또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근데 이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잖아요. 우리는 더 크게 갈 거니까. 피디님은 약간 이제 거의 가족의 개념이라서.
가족과 같은 사이.
그래서 가족. 근데 이런 케이스가 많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샘플이 되면 좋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합을 만들어내고 좋은 결실을 이뤄낸 것 중에 하나가, 피디님이 사실 저랑 작업하고 나서 일이 엄청 일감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 때문은 아닌데 시기적으로, 타이밍적으로.
네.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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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또 해나경이라는 좋은 또 포트폴리오가 <laughs> 생겼으니까, 왜냐면 이 채널은 어쨌든 피디님이 만들어준 거잖아요. 근데 피디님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되게 유명한 인플루언서랑 작업을 하고 있고 많은 이런 일거리들이 <laughs> 있었잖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고용주인 내 입장에서는 아니 내 거 해야 될 시간에 <laughs> 다른 걸 한다고 이런 그림이 사실 일반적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피디님도 그때 진심을 느꼈겠지만 나 되게 축하해줬잖아. 너무 잘 됐다고, 너무 잘 됐다고 축하해주고. 왜냐면 피디님이 그걸로 더 실력이 쌓아지고 더 많은 작품들이 나오고, 그리고 피디님이 더 성장을 하면 결국 저는 그게 다 저한테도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로 그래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응원해줬거든. 그래서 그 얘기 하고 싶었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우리 같은 이런 좋은 관계를 잘 만나서 무럭무럭 서로 성장했으면, 그런 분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성공한 거잖아요. 그죠?
그쵸.
이 영상을 만든 목적이.
그럼요. 생각보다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전 사실 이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렇죠. 우리는 딱 이 작업자와 어떤 뭐 그런 관계가 아니라 아직 실체가 없지만 뭔가 회사를 만들고 같이 으쌰으쌰하고 막 이런 꿈이 있잖아.
그쵸.
그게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요.
어쨌든 편집자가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원래 하려고 했던 퍼스널 브랜딩도 좀 무럭무럭 성장을 좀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해나경님 인터뷰까지 잘 마쳤고요. 제가 이렇게 인터뷰까지 한 이유는 제가 정말 유튜브 PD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정말 실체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만 퇴근을 하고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퇴근을 해서 이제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하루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하루가 되게 긴 것 같네요. 저의 고용주, 저와 함께 일하는 크리에이터까지 모셔서 인터뷰를 해봤는데, 좀 저희가 어떤 관계이고 또 어떻게 단시간에 이렇게 성과를 이루어내고 가까워지게 됐는지 잘 보셨나요? 근데 이런 관계는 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좋은 분을 만나야 가능합니다. 돈만 생각하고 뭐 눈앞에 일만 그렇게 쫓기보다는 서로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주다 보면 분명히 이런 클라이언트를 만나실 수 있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크리에이터가 이렇게 편집자가 채널을 한다고 나와주는 게 쉽지 않은데 나와주신 해나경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이 이제 이 업계에서 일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작은 길잡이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유명한 채널, 구독자가 많은 채널이 아니더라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영향력을 미치다 보면 분명히 성장할 수 있고 또 다른 협업의 기회, 또 다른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신 것들의 중점을 맞춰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설정하고 일을 해 나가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